안녕하세요. 책친구애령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나눌 책은요, 아, 창문 너머 도망친 백 세 노인이란 책입니다. 이 책은 스웨덴의 작가 요나스 요나손이란 분이 쓴 책이고요. 우리가 스웨덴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있죠. 북유럽의 나라, 바이킹의 나라. 아, 그리고 저는 그 스웨덴의 스톡홀름의 시청사에서 어, 열리는 노벨 어, 시상식, 노벨상 시상식이 떠오르고요. 또 말갈량이 삐삐가 떠오릅니다. 말갈량이 삐삐는 어, 동화인데요. 그 스웨덴 작가가 그 쓴 거라고 해요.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떠오르는 건 라곰이라고 해서 스웨덴 사람들의 그 균형적인, 균형적인 음, 행복을 얘기한다고 해요. 그 라곰에 참 매력이 있어서 얼마 전에 그 라곰이란 책도 읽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스웨덴 작가 요나스 요나손은 원래 작가가 아니었대요. 어, 이는 천구백육십일 년 어, 출생을 했는데요. 이분이 처음에는 기자 생활을 하다가 그다음 미디어 회사를 이제 설립을 해서 회사를 꾸려나가다가 그가 허리 통증이, 허리 통증이 굉장히 심해서 그 회사를 매각시키고 어, 스위스로 이주를 했다고 합니다. 이천칠 년도에 스위스로 이주를 하고 어, 글을 쓰기 시작했대요. 그러고 나서 이천구 년도에 어, 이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이 책은 한 천만 부 이상이 팔렸다고 해요. 그러니까 굉장히 베스트셀러죠. 그리고 이 창문 너머 도망친 백 세 노인이 아, 동명 영화로도 나왔습니다. 우리나라에도 이천십삼 년도에 나왔다고 하는데 저는 그 영화는 보지 못했습니다. 언젠가 한번 볼 날이 있겠죠. 아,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좀 두꺼워요. 그런데 좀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었습니다. 아, 이 소설에서 보면 그 첫 장면이 어, 알란 칼손이라는 백 세 노인이 그 양로원에서 그 일 층 창문에 뛰어내리면서 일이 일어나요. 그이가 아, 이제 버스를 타기 위해서 버스장 정류장에 갔는데 거기서 어떤 금발의 청년이 가방 하나를 잠시 봐달라고 해요. 화장실에 갔다 오-, 온다고 하면서. 그래서 그 가방 이제 트렁크겠죠. 그 가방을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호기심, 어, 이 좀 발동이 되었는지 그 가방을 들고서는 그냥 버스를 타버립니다. 아, 그러고 나서 그 가방 안을 들여다보니까 아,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있어요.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육십억 원이 넘는 돈이랍니다. 근데 그 가방을, 어, 가지고 도망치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데요. 굉장히 허무맹랑합니다. 뭐 코끼리도 등장하고요. 그리고 또 경찰한테 쫓기게 되는데 거기서 또 사람을 또 죽이게도 돼요. 뭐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쨌든지.
그러면서 일어나는 그 여러 가지 일들이 글쎄요, 이제 현실에서는 일어나기 힘든 일일 겁니다. 뭐 허무맹랑하기까지 하니까요. 그런데 이 책에서는 뭐 과거가 쭉 나오고 현재가 쭉 나오는 게 아니고요. 과거와 현재가 계속 들락달락하면서 나와서 처음엔 제가 좀 헷갈리기도 했어요. 아, 그런데 이 알란 칼손 처음에 보면 어, 이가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. 한 삼 년 정도 교육을 받고, 그리고 스물네 살이 되던 해에 자기 고향을 떠나게 됩니다. 근데 고향을 떠나기 전에 그는 직업이 뭐였냐 하면요, 동네에서 그 폭탄 제조 기술을 배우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가 이제 폭탄 그 제조에는 아주 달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런데 그 알란 칼손이 어렸을 때 엄마한테 들은 얘기가 있어요. 어떤 거냐 그러면 그, 어, 엄마가 하는 말이 세상만사는 그 자체일 뿐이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도 그 자체일 뿐이다 하는 내용의 말들을 엄마가 참 많이 들려줘요. 그래서 그런지 음, 알란 칼손이 어, 스물네 살 이후에 고향을 떠나면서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게 돼요. 그 세계사적으로 보면 한 일 세기에 걸친 일들에 관여를 하게 되는데요. 근데 예를 들면 스페인 내전에서 프랑코 장군 목숨을 구한다든지 마오쩌둥 아내를 구해준다든지, 어, 러시아에서는 스탈린의 미움을 사서 블라디보스톡으로 노역을 가기도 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북한을 탈, 북한으로 탈출을 해서 김일성과 김정일을 만나기도 해요. 아, 여러 그 세계사 일, 세계사적 인들과 이제 만나게 되는데요. 아, 그가 이런 큰 일들을 만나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인도네시아 발리섬에서 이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이제 끝을 맺고 있습니다. 근데 왜 꼭 이 제목에서 왜 백세 노인, 노인이어야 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이 역사적으로 한 백 년에 걸친 일들을 알란 칼손이 겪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백세 노인이라는 그 제목이 들어가지 않았나 싶고요. 그러면 이 알란 칼손이 어떻게 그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살아남았나를 생각해 보면요. 아, 그는 참 성격이 낙천적이에요. 그리고 여유롭기도 하고, 그리고 그의 엄마가 항상 들려준 얘기, 만사는 그 자체일 뿐이고 앞으로도 일어날 일이 일어났을 뿐이다. 그러니까 어차피 일어날 일은 그냥 일어나게 돼 있기 때문에 쓸데없이 미리부터 골머리를 썩지 말자 하는 얘기를 자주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낙천적인 성격이 되지 않았을까요?
이 책은 아, 현대를 살고 있는 그 팍팍한 생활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 여유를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좀 시각을 좀 자유롭게 또 넉넉하게 가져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이 책이 영화로도 나와 있으니까 영화도 한번 볼만할 것 같아요. 저도 한번 영화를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